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한 번 더요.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초청하는 귀한 행사를 크게 됨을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오신 여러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해요. 예수 믿는 사람, 또 좋지 않게 말하면 예수쟁이들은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고 잘 갖다 붙이더라. 예? 나 하나님 뜻이라 하더라. 혹시 이런 그런 말씀 안 합니까? 이래도 저래도 감사하다, 저래도 감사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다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산장사, 우산 아들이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우산장수예요. 또 하나, 하나들은 짚신장수입니다. 짚신. 자, 비가 오면 누가 좋습니까? 우산장사가 좋아요. 가면 누가 싫어요? 짚신장사 아들은 아주 장사가 안 되니까. 비가 안 오면 누가 좋습니까? 짚신장사가 좋습니다. 우산장사 아들은 장사가 안 돼요. 그러나 이 엄마는 두 아들 다 데리고 있는 거예요. 자, 비가 오면 아이고 우리 둘째 아들 우야고 짚신장사인데 장사 안 되면 우야고 불평하고, 비가 안 오면은 아이고 우야고 우리 큰아들 우산장사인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 감이 났습니까? 비가 오면은 야 큰아들 오늘 우산 잘 팔리겠구나. 비가 안 오면 야 둘째 아들 오늘 집상 말 팔리겠구나. 할렐루야. 좋죠? 그러니 하나님은 하나님 모든 만물을 다 주관하신 하나님. 우리 이 땅에 대한민국에 지금 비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비가 필요해. 비가 필요해. 비가 필요할 때 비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대구 일심교회를 우리 하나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비를 막 폭우같이 안 쏟아부으시고 여러분 오실 수 있도록 적당하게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땅도 사랑하시고 대한민국 대구일심교회 인근에 있는 여러분들도 사랑하셔서 교회 모일 수 있도록 딱 비도 적당하게 하시니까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아멘이죠. 아멘. 또 저는 비가 요 정도 오니까 감사해요. 어제 밤부터 비가 왔는데 새벽부터. 그러니까 놀러 갈라 했던 분들이 놀러 가려고 딱 멈춰 분들이 못 가고, 아, 교회는 가야 되겠다. 얼마나 잘 좋습니까? 교회는 오시니까. 예, 놀러 안 가고. 야, 하나님께서 참으로 멋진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 참 멋진 하나님이시다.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다 두루두루 다 하나님이 우주를 관할하신 하나님이 다 이렇게 맞춰나가시는 그 하나님. 참으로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딱 이 차례 차도로 좀 있으면 몇 분 더 오실 거예요. 두 잔 비었는데. 예. 희한하죠? 우리 교회가 요 정도 자리가 요 정도 채우는 게 여기 한 오백 명 와보면은 우리 못합니다. 오늘 한 오백 명 오시면 오늘 우리는 이제 그만하고 그만해야 돼요. 예. 한 요 정도 우리가 준비해놨는데, 요 정도 선물 준비해놨는데 오백 명 오셨다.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 하나님께서 요정 딱 맞게 주시니까 선물도 딱 맞고 식사도 딱 이렇게 오시는데 딱 요 자리 채우려고 오셨는데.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땡땡땡. 예, 오늘 <laughs> 예수님을 믿으면 저 땡땡땡을 잘 오늘 채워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땡땡땡이 뭘까를 오늘 생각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루이스 황제가 다스릴 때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골 어느 대장간에 지지리도 가난한 그 부부가 있었는데, 그런데 소문에 들어보니까 이 황제가, 왕이 이 지지리도 가난한 대장간 부부가 그런데 그렇게 가난한데도 늘 노래가, 노래를 부르, 노래를, 노래를 불러요. 지지리도 가난한데 노래를 부르면서 일한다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면서. 그게 참 이상하다. 황제가, 왕이 늘 나라 때문에 백성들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참 속이 답답한데 소문을 들으니까 대장간에, 어느 대장간의 시골에 저 부부는 늘 노래 부르고 아주 그렇게 웃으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 소문을 듣고 이 황제가, 루이스 황제가 허름한 그냥 서민들 복장을 하고 그 대장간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인근에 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노래를 막 부르는 노래를 부르는. 야, 참 희한하다, 희한하다. 지금 막 거의 다, 거의 다 찌그러져 가는 그런 집인데, 가까이 가니까 막 그렇게 흥겹게 춤을 추면서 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게 들어가 보니까, 그래서 들어가 봤습니다. 똑똑 들어가 보니까, 아, 그 부부가 맞이하는 겁니다. 반갑게 손님을 맞이하면서. 그래서 이 왕이, 루이스 왕제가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무엇이 그렇게 즐겁고 기뻐서 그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그렇게 일합니까? 일합니까? 그러니까 이 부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들이 있는 곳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저희들은 참 기쁩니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참 가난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왕제의 딸 물었습니다. 당신들 무슨 노래를 부르던데 그 노래 가사를 좀 내가 알고 싶습니다. 제가 멀리서 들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불러보시오. 하면서 그 부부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 노래 가사는 이러합니다. 그 노래 가사는요, 세상 사람, 그 멍청하니까 좀, 좀 치십시오. <laughs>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예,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하나님 크신 은혜 생각할 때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여러분 혹시 들어보신 분 같아요. 한번 같이 혹시 아시는 분은 불러보겠습니다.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부럽지 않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나님의 크신 생각할 때, 생각할 때 할렐루야 찬송이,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너 많이 들어봤죠? 풍이. 박수 친 사람은 박수 치면서 여러분 안 부르시더라도 따라하시면 돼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나도 역시 세상 부럽지 않네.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나님의 크신 생각할 때에, 할 때에 할렐루야 찬송이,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아멘. 세상 사람 날 부러워, 뭐 대장간이고 거의 뭐 허름한데 날 부러워 아니해도 나도 세상 사람 하나도 안 부럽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생각할 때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다. 그런 말. 그래서 이 왕이 감복 감탄을 하고, 이 절은 뭡니까? 이 절은, 이 절은, 이 절은 그런데, 이 절 하니까 이 절은 없습니다. 이 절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 황제가, 그러면 내가 이 절을 한번 만들어도 되겠습니까? 만들고 있어. 루이스 황제가 이렇게 이 절을 만들어서 불렀습니다. 부르겠습니다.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 영국 황제 루이스가, 영국 황제 루이스 날 부러워 부러워해 영원토록 누릴 영화, 토록 누릴 영화 생각할 때 할렐루야 찬송이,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무도 안 부러워한대. 누가 지금 부러워한다고요? 영국 황제 루이스가 누구를? 대장간 부부를 너무너무 부러워. 왕, 왕. 왕은 늘 근심, 걱정, 괴로운데 대장간 부부가 가난해도 가난해도 기쁘게 행복하게 사니까 누가 부러워합니까? 황제가 왕이 부러워하는 거예요. 왕이 부러워해. 그래서 이런 노래가 노래를 지었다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행복한 것은, 행복한 것은요, 많이 가졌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많이 배웠다고 아닙니다. 많이 배우거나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많이 읽거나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대장간 부부처럼, 가난한 부부처럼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기쁘다, 행복하다. 자, 첫 번째 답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땡땡땡. 예수님을 믿으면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아멘. 그렇죠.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믿으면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신문 기사를 제가 기사를 한번 보니까 제주도에 제주일보에서 난 우리나라 신문 기사입니다. 기사인데 지난 일월, 일월달 삼 일부터 십일 일까지 칠 박 구 일 동안 제주도 의회, 제주도 의회의 간부급의 고위 간부, 간부급들이, 간부님들이 몇 분이 그, 어, 방문을 했는데 독일을 방문하고요, 덴마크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덴마크를 방문하고요, 덴마크 가운데 코펜하겐을 방문하고 조사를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그, 그 방문한 게 왜 방문했냐면은 이 덴마크가 청년지수 일 위, 주민 만족도 일 위, 덴마크의 주민들이 우리 참 살만하다, 우리 대명삼동 참 살만하다, 이제 주민 만족도가 덴마크가 일 위다라는 거예요. 세계 행복지수도 일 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어디냐? 덴마크다, 덴마크. 이 덴마크는 자기 스스로도 이 백성들이, 시민들이, 야, 이 덴마크에 사는 것, 코펜하겐에 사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하다, 너무너무 깨끗하다, 너무너무 우리가 살만하다, 그렇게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그것을 가본 거예요. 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살만한 곳이 바로 덴마크 코펜하겐이니까 갔다 와 보니까 우리나라 제주도의 의회, 의회 그 간부님들이 갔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유 가운데 큰 이유가 덴마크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믿기 때문에 그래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 신문에 나왔다니까요. 일반 신문에. 이들이 덴마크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많은데 예수 믿으니까 예수님의 정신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의 그 정신은 이렇게 나눔, 나누는 것이다. 나만 배부른 것이 아니고 이웃과 함께 함께 나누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함께 더불어서 잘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덴마크가 살만한 도시다. 나만 배부르고 당신보다 내가 잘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다 함께 잘 살아야 된다. 우리 도시가 다 함께 잘 살아야 된다. 우리나라가 다 함께 잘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 나라가 그렇게 아름다운 도시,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가 됐다는, 행복지수가 가장 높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우리 동네가 행복한 마을, 우리 대구 땅의 행복한 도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행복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덴마크처럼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니까. 함께 살자, 더불어 살자, 나누면서 살자. 우리나라도 옛날에 떡 한 조각 있으면 이웃과 함께 나누면서 살았는데 점점 점점 우리 인심이 각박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에서는 말씀을 나누면서 살자, 나누면서. 오늘 그런 정신에 따라서 우리 조촐하지만 작지만 오늘 여러분들을 초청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면서 식사하고 작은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땡땡땡인데, 예수님을 믿으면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으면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승리합니다. 이깁니다. 아멘. 많은 사람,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귀신한테 많이 쫓겨다녀요. 혹시 이런 그런, 그런 어르신들 계세요? 잠만 자면 저 귀신이 와서 누르고 막 가위질하고, 아이고 막 잠만 자면 잠을 못 자겠다. 귀신 잘 괴롭혀가지고 귀신 때문에 이사를 잘 못 가네. 귀신 때문에. 귀신 때문에 동쪽으로 잘 못 가네. 북쪽으로 못 자네. 북망성에 있다고. 우리나라의 그런 미신적인 생각. 미국 사람들 북쪽 잘 잡니다. 그죠? 우리나라는 희한하게 북쪽으로 자면, 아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북쪽으로 자지 마라. 똑바로 자라, 똑바로 자라. 동쪽으로 자든지 똑바로 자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동서남북 오늘 하룻밤에 동서남북 다 돌아가면서 자도 괜찮습니다. 귀신이 우리를 넘보지 못합니다. 귀신이 매가 귀신 무서워가지고 들들들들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참 안타까운. 그러므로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귀신아 떠나가라, 마귀라 떠나가라. 귀신이 우리를 괴롭게 못하는 거예요. 잠도 푹 잡니다. 쿨쿨 잡니다. 새벽에 푹 일어나고. 한번 따라하실까요? 귀신아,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마귀야, 물러가라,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아멘. 오늘 하나 배우십시오. 혹시 잠 못 주무시고 잠만 자면 귀신이 와가지고 잠 굴락하는 분, 들들들 떠시는 분, 불안하신 분, 우울하신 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귀신아 떠나가라. 마귀라 떠나가라. 명하시면 우리 예수님이 물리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귀신이 벌벌벌 떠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귀신 들려가지고 막 덜덜 떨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주님 가서 손만 갖다 대면 귀신 떠나가는 거예요. 명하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마음이 불안할 때, 두려울 때, 무서울 때, 어두운 길 갈 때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귀신아 떠나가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님 믿으시고 날마다 삶이 승리하시고 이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 믿는데 벌벌벌 떨고 있는 사람, 예수 믿는 행복한데 예수님 믿는데 혹시 여러분 주변에 아이고 저 친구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저 할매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날마다 찡그려 있어, 찡그려 있어. 안 행복해. 목사님 거짓말이라. 예수님 행복하다며. 저 사람에게 하나도 안 행복하더라. 그러면은 여러분 내가 가르쳐줄게. 혹시 그런 친구 있으면은 따라합니다. 야 임마. 따라했어요. 야 임마. 예수 똑바로 믿으라. 예수 똑바로 믿는데 얼굴 찡그려 붙여있고 예수 믿는다고 귀신 무섭다고 하는 거는 예수 안 믿는 거예요. 미안합니다만은 요새 시끌벅적한 이야기가 있죠. 성완종 씨 아세요? 그분이 미안합니다. 혹시 귀 기울여 들으신 분은 그분이 교회 간다 하더라? 맞습니까? 몰라요? 모르면 다행인데, 아이고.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는데. 그분이 교회 다닌다고 나왔어요. 교회 장로님이라 해요. 모교회 장로님.
그 사람은 예수 똑바로 믿는 사람일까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로라고 하는 사람이 뉴스를 보니까 전에 성녀하고 돼, 성녀하고. 장로님은 누구한테 상담해야 될까요? 목사님하고 상담해야 되는데 자기가 답답해서 누구 찾아가니까 성녀 찾아요, 성녀. 잘하는 스님 찾아가서 그게 도움을 받아. 그래 그 성녀가, 성님이 그 장로님 보고 아이고 지금 사업이 안 되죠. 문제가 생겼죠. 점집 가보시죠, 점집. 장로님이 어디 갔냐면은 성녀 만나고 점집 가고 있어요, 점집 가고. 우리 교회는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장, 특히 장로님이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인데 장로라 하는 사람이 점집 돌아다니고 있고 성녀 찾아서 거기에 자문가 오니까 그 사람 최후가 왜 됐다고요? 그러니까 자살하지. 그러니까 그 최후가 엉망인 거죠. 이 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시끄럽습니까? 예수를 똑바로 믿어야 되고 예수 믿으려고 하면 그걸 똑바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가 행복할 때, 문제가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도와달라고 했으면은 풀어주셨을 건데 엉뚱한데 제대로 믿지 아니하다가 이렇게 자기 인생이 얼마나 안타깝게 마감해 버리고 만난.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승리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행복해집니다. 예수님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이깁니다. 승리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땡땡땡. 자, 한번 맞춰볼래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뭐 할까요? 땡땡땡. 예. 예수 믿으면 예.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 예수 믿으면 예. 행복. 아, 행복은 첫 번째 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승리, 세 번째 따라합니다. 예수 믿으면 땡땡땡. <laughs> 아, 예. 따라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구원받습니다. 아멘. 아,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한 또 좋은 일곱, 아, 일흔일곱 개, 칠십일곱 개의 좋은 점이 뭐냐? 예수 믿어서 참 좋은데 뭐 칠십일곱 개밖에 없겠습니까? 백 개, 수천 개가 되죠? 근데 그런 책이 있어요. 칠십일곱 가지를 딱 들어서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더라. 그 내용을 한번 보니까 예수 믿으니까, 예수 믿으니까 야, 예뻐지더라. 이런 말.
예수님 믿으니까 아주 똑똑해지더라, 정직해지더라. 예수님 믿으니까 참으로 착한 생활을 하더라. 예수님 믿으니까 친구들 많이 생기더라. 예수님 믿으니까 가정이 행복하더라. 이런 말들. 그래서 칠십일곱 가지 그래서 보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 믿으면 뭐 한다고요? 천국 갑니다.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오늘 이 세상은 한 백 년 정도만 삽니다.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이 세상에 여러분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처럼 이 세상 사실 때에 승리하면서 이기면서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만 살고 말려고 합니다. 우리는 저 세상 천국, 우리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는데 오늘 이 세상에서 열심히 행복하게 기쁘게 감사하면서 이기면서 살다가 이 세상 마감하고 다음 세상으로 갈 때에 천국으로 가서 영생에 이르도록, 영생에 이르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다. 이 땅에는 오직 두 종류의 인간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하나는, 한번 들어보세요. 자신이 죄인이면서 죄인임을 전혀 모르고 사는 죄인. 자기가 죄인이면서 뻔뻔하게 나 죄인, 아니, 죄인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한 부류가 있고, 또 하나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죄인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내가 한평생 사는 동안 이런 참 부끄럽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전자는 죄인이면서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고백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희망이 없는 죄인이고, 후자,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가 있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제 인생의 마감일이 점점점 가까워오고 있는데 지난 날을 돌아볼 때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값이 내 아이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다 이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 죄를 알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후자는 희망이 있는 죄인이다. 파스칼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귀한 자리에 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한 두 주간 동안 특별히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초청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많이 오셨죠? 우리 한번 오신 분들 한번 팔 운동도 하시고 오셨다. 많이 와봤다. 예, 많이 와봤다. 우리 교회 많이 와봤다. 안 와봤어요? <laughs> 많이 와보셨다. 예. 오늘 처음 오셨죠? 처음, 오, 아, 처음 오셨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처음 오셨다. 예, 예. 저 우리, 우리 권사님 처음 오셨다고.
오늘 처음 오신 분도 몇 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거의 다 우리 동네 분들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 오셨습니다. 몇 번 오셨든지 간에 처음 오셨든 간에 오늘 또 기회입니다. 기회. 기회인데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주님을 영접하고, 자, 세 가지 했는데 오늘요. 한번 따라볼까요? 예수님 믿으면 첫 번째 뭐라고요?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믿으면 승리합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딩동댕입니다. 할렐루야. 박수 한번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갑니다. 그 시작이 오늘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그 고백입니다. 아, 오늘 찬송 한 곡을 하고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요. 찬송 삼백오 장 찬송. 많이 불러보셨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아, 일 절을 한번 일 절을 보겠습니다. 아, 아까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다 죄인이에요. 저도 죄인인데 나는 죄 없다라고 뻔뻔스럽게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도 또한 장로님이나 우리 성도들도 교회 나올 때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욕을 해요. 왜 너희들은 자꾸 징징 짜노? 죄인이라 자꾸 가노? 근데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사랄지라도 교회 나올 때면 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회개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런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찬송하고 난 다음에는 다 같이 한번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일어나서 함께 영접 기도를 할 때 우리 성도님들 다 뒤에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함께 일어설 때 옆에 가셔서 함께 기도해 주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기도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일 절 삼백오 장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예수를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승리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잃었던 생명 찾아 광명을 얻었네. 광명을. 죄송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성도 같이 오시고요. 옆에 같이 나 같은 나 같은 죄인 주의 놀라 잃었던 생명 잃었던 생명 광명을 얻었네. 광명을 얻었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